아, 이대로 내가 계속 있다가는 나는 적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겠다. 그리고 나도 뭔가 결단을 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살던 집을 전세로 주고 저희는 다시 옥탑방으로 이사를 가기로 결심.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이 책 읽고 너무 좋고 저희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들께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특별히 작가님께 나와 드리기를 부탁을 드렸고요. 이지영 작가님 모셨습니다. 이지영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엄마의 돈공부 저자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평소에 마인드 파워 정말 너무나 중요하고 그래서 매일 애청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채널에서 함께 대표님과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보면서 느꼈던 게 엄마라는 키워드와 돈 공부라는 키워드의 합작. 엄마 하면은 왠지 굉장히 감성적이고, 그리고 또 막 엄마 하면은 가슴 시린 그런 추억들이 또 있잖아요. 근데 돈 공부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엄마의 파워를 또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굉장히 많이 와닿았던 게 이 강력한 why가 how를 끈다. 그래서 왜라는 그 동기가 how를 만들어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돈 공부에 여러 가지 실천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리 많은 정보가 있어도 강력한 why가 없다면 사실 그걸 실행으로 이어나가기는 너무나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처음 돈 공부를 시작하게 된 그 계기가 실제로 아이들에게 내가 아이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부분, 잠재력을 키워줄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었고, 또 나도 내가 재테크 이런 돈 공부를 통해서 경제적인 기반을 닦고 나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런 강력한 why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 임신했을 때 또 굉장히 어렵게 지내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렇게 지금 보면은 빌딩 건물주처럼 생기셨잖아요.
네.
<laughs> 이게 딱 이렇게 어디 가면 막 땅 이렇게 보러 다니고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전혀 그렇게 힘든 기색이 보이질 않아요.
<laughs>
임신을 하고도 어떻게 그런 재테크 공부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처음에 재테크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됐을 때가 당시 저희는 먹자골목에 빌라에 살고 있었거든요.
네.
이제 아기 방을 꾸며줄 그런 공간이 별로 없었고 또 먹자골목이니까 또 놀이터도 없었고 막 이런 환경에서 아이 방도 좀 예쁘게 꾸며주고 싶고 또 내 집을 마련하고 싶고 안전한 그런 공간으로 다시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 강력한 동기가 되셨던 거네요.
저희 부모님이 어려움을 좀 겪으실 때 저 역시도 부모님을 보면서 돈 때문에 싸우는 일도 굉장히 많고 아이에게도 미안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때 저에게는 강력한 그 why가 생겼던 것 같아요.
마인드파워 전문가로 보면 이제 어릴 때의 주위에서 이제 들었던 정보 이런 것들이 돈에 대한 관념을 형성하거든요.
네.
근데 그래서 이제 가난하게 자랐던 아이는 보통은 가난을 되물림 받아요. 그래서 내가 가난했던 집안에서 살고 투자를 전혀 모르는 집안에 살면 나는 절대 투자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원래는. 저도 원래는 원칙상은 계속 지하에 <laughs> 살고 계속 가난하게 사는 게 맞았었어요.
<laughs> 네.
저는 정말 간절한 why가 있었습니다. 저도 22살 때 그래서 어떤 정말 결단을 했는데 이지영 작가님께는 결단의 딱 시점이 언제셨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는 도저히 못 살겠다라는 그 시점.
저에게 결단의 시점은 또 내 집을 마련하고 나서 그때도 또 저에게 결단의 시기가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 집을 마련해서 실제로 임신 막달에도 내 집을 알아보러 다니면서 내 집만 마련하면 모든 것이 다 이제 해결이 된 것만 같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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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내 집을 마련하고 나서도 담보대출 이자가 나가게 되고 또 아이에 들어가는 이런 양육비나 또는 지출이 많이 늘어나면서 담보대출 이자를 갚는데 모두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좀 버겁게 느껴졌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마이너스가 계속 나게 됐고, 근데 그때 이제 둘째까지 생기게 되면서 그때 생각했을 때, 아, 이대로 내가 계속 있다가는 나는 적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겠다. 그리고 나도 뭔가 결단을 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살던 집을 전세로 주고 저희는 다시 옥탑방으로 이사를 가기로 결심을 했어요.
<laughs> 살던 집을 이제 전세를 주고 옥탑방으로.
네. 네.
네. 강력한 결단을 <laughs> 하셨는데요.
<laughs> 매우 드라마틱한 결과였지만 나의 지출도 확 줄이고 싶었고, 그리고 뭔가 재테크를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저에게는 따로 목돈이 별로 없었고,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전세로 주고 나에게 자금이 생겼을 때 그 자금을 또 어떻게 운영을 해봐야 되는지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네. 네. 역시 엄마의 힘은 이런 건가 봅니다.
네.
내가 몰랐었던 거인을 깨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말 너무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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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사랑의 힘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또 공감이 됐던 게 마인드 파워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그 미래 일기를 쓰시고 그리고 성공 일기, 감사 일기를 이 아침에 기적 루틴으로 이제 또 하신다라는 그걸 보고 아, 역시 그림을 그리셨구나.
네. <laughs> 네. 음.
마음속에서 먼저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듯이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 그린 대로 이제 현실을 만나게 되는데 마음속에서 어떤 그림을 그리시고 매일매일 외치셨을까 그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아. 감사일기는 정말 매일 한 줄이라도, 그러니까 그것을 너무나 뭐 길게 막 이렇게 부담을 느끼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시작을 할 때 나에게 감사한 것, 그래서 소소한 것이라도 감사일기로 시작을 하는 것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주게 되는데, 감사일기를 매일 쓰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워킹맘으로 지낼 때도 굉장히 버거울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감사일기를 쓰면서 마음이 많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됐고요.
맞아요. 저도 부정덩어리였는데 <laughs> 감사일기로 정말, 네, 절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laughs> 우리 둘 다 똑같은 거죠 뭐.
아, <laughs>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laughs> 성공일기는 내가 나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잘했던 거 조그마한 것이라도 있다면은 그것을 내가 알아봐 주는 거죠.
스스로 알아보면서 칭찬하는 방법 중에 어떻게 뭐 잘했어 이렇게 하셨어요?
네.
아니면은 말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뭘 사주는 거예요? 나한테? <laughs> 어떤 걸로 하셨어요?
아, <laughs> 사주는 것도 좋고 글로 적기도 하고 또 실제로 나에게 보상도 해주는 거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글로. 네, 제가 사실 요 더 플러스 책에서 항상 보상의 법칙을 얘기를 하는데 깜짝 놀랐던 게 확실히 보상해준다라는 <laughs> 파트였어요.
네.
화끈하게 쏘시더라고요.
네.
호텔도 좋은 데 가서 여행 같은 데 갔는데 호텔에 제일 비싼 호텔에 가서 확실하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네. 네.
저는 이 파트에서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좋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거든요.
네. 아.
저는 확실하게 보상을 한 번에 해줘요.
저도 되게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신혼 때는 저는 가전을 중고 가전을 쓰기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가스레인지나 이런 것도 중고로 했었고 뭐 세탁기도 중고로 쓰기도 했었어요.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이 사실은 나에게 보상이 있어야만 내가 이 돈을 모으는 그 이유를 알게 되고 또 그렇게 보상이 있어야만 또 앞으로도 계속 하게 돼요.
맞죠. 네.
그래서 저는 호텔에 가기도 했고 여행, 그래서 뭐 몰디브나 뭐 이런 하와이나 이런 데 가기 위해서 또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그 여행을 가게 됐죠.
네. 와. 그래서 저는 성공에서 정말 중요한 마인드 중에 하나가 가족 간의 관계거든요.
아, 네.
이제 성공 그룹이라고 하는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mastermind 그룹을 가지고 있었는데 진정한 성공자들을 다 조사 분석해 보면 가족이 가장 옆에 있는 가족이 자신의 mastermind 그룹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사랑으로 엮여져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된 거죠. 근데 남편과의 관계가 너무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저희 마인드파워 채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가끔 저희 수업에 오시면 남편만 없었더라면 점점점 <laughs> 남편만 아니었다면 점점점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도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엔, 이게, 그쵸. 저기 내부에 저게 있는 거네요. <laughs> 네, 맞아요.
모든 관계에는 남편분과 그 mastermind 그룹을 이루는 그런 뭐 팁이나 이런 것이 있다면 조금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려고 할 때 이렇게 서로를 믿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남편과의 관계도 그렇지만 또 아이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똑같이, 그러니까 모두에게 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꼭 결과가 나기 전에는 믿어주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믿음이 안 가면 어떻게 해요?
<laughs> 믿음이 안 가고 이제 불안하고, 아, 지금 본 재테크 하려다가 갑자기 이거 다 날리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이 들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남편이 나를 지지를 안 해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럴 수 있는데 그렇다면 정말 작게라도 계속 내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성취, 조그만 거 하나라도 결과가 난다면 실제로 많은 부분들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자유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시간적, 경제적인 자유. 지금은 어떠세요? 마음이? <laughs>
예전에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사실 내 인생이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나의 시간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좀 자유롭게 살고 싶었는데 직장인으로 살 때 또 워킹맘으로 또는 전업주부로 살 때 돈에 대한 그 불안감과 내가 일하지 않으면 소득이 창출되지 않는 그 구조가 저한테는 굉장히 두려웠어요. 혹시라도 만약에 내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거나 또는 뭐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 자유라는 게 아예 없었던 거죠. 그 시스템들은 본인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저는 아바타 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내가 일하지 않아도 대신 일해줄 수 있는 아바타 소득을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투자에 대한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다면은 본인은 일을 하지 않아도 소득이 창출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셔야 되고 그럴 때 결국 그래도 내가 자유롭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마인드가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 마음속에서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걸 그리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딱 어떤 액수를 50억이라고 정하신 건가요? 정확하게 정하셨나요? 어떻게 정하셨었나요?
처음에는 50억이라고 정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돈 공부 처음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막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금액부터 목표로 했던 건 아니지만 1억을 딱 목표로 하는 순간에 1억이 생겼고 그리고 그 1억이 생기는 순간에 이걸로 다시 내가 돈 공부를 통해서 불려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목표를 아, 나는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막연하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1억이면 1억 또는 뭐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본인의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구체적인 액수를 그것이 많지는 않다고 할지라도 내가 해볼 수 있겠다 그리고 하고 싶다라는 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딱 목표를 세우면 언젠가 딱 그때가 오잖아요. 이루는 때가.
맞아요. 너무 신기해요.
네, 네.
예.
이루면은, 되네? 그러면서 그 이상을 또 배로 할 수도 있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처음 1억이 힘들어서 그렇지, 그 다음엔 10억. 그 다음 10억이 되네? 20억.
맞아요.
그 다음 50억. 50억이 되면 100억.
예.
이런 식으로 또 목표를 갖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확신이 드는 거겠죠.
네. 네. 해야 되는데 뭐 해볼까? 약간 어중간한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한다면 사실은 중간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을 건데 그때 바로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쵸. 네네.
근데 돌아갈 곳을 <laughs> 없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제 재테크가 시작이 됐네요.
네. 와, 네. 강력한 Why의 정확한 목표, 그리고 또 곁에 가장 강력한 지원군이 있으셨죠. 남편이라는 사랑, 그리고 아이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박자가 맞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지금의 이지영 작가님이 있고 또 이런 또 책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좀 바뀌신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맨 앞에도 인생이 바뀐 사례에 이제 주인공이 나오셔서 말씀을 하셨는데 굉장히 보람되시죠?
네. 많은 엄마들이 돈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쵸. 네, 네, 네.
저도 제가 되게 막막했던 순간이 너무나 많았고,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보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이 단계대로 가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드려요.
롤모델이잖아요. <laughs>
<laughs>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우울해지는 그런 감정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우울증도 많으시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현실적인 그런 문제들 때문에 버거울 때가 되게 많으신데, 이 재테크 돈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내 삶을 다시 바로 세우고 또 우리 가족도 지킬 수 있는 그 기반을 닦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인드 자체가 정말 좀 남다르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딱 꽂히면 한다. 원래부터 그러셨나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우유부단한 편이었고 어떤 결정을 내리는데 좀 힘이 많이 들었어요.
네. 네.
근데 나에게 어쩌면 되게 좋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우유부단했고 결단을 내리지 못함으로써 놓쳐버리는 기회들이 자꾸 생기게 됐어요. 결국엔 내가 성과를 이루는 게 느려졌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빠른 결단력, 그러니까 사실 인생의 그런 재테크에 있어서도 성공의 요인 중에 하나는 결단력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빠른 결단력. 빠르기만 하면 안 되고 완전히 미친 결단을 해야 되죠.
아, 네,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올인하는 미친 결단. 좋은 미친 결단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네요.
네, 미쳐야 다다르니까. 네.
아, 확 기억이 나네요. 그 단어가.
<laughs> 빠른 미친 결단.
네. 네.
네, 코로나 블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분들도 계시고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리고 중간에 일을 하다가 그만두신 분들도 있고, 그렇게 다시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좀 저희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들께 어떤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요. 본인이 퇴사를 하게 되기도 했고 또는 뭐 남편이 퇴사를 했는데 다시 재취업이 힘들어서 경제적으로 곤란을 겪으시는 분들도 전 진짜 많이 상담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만약에 그때 힘들지 않았다면 내가 돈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조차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어찌 보면은 시스템을 마련할 수 있어요. 제가 가는 그 피트니스 센터에서도, 그러니까 헬스장에서도 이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회원들이 많이 줄어들면서 트레이너 분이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트레이너로 일을 하시면서 뭐 유튜브도 하실 수 있고 쿠팡 같은 걸로 해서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블로그도 해볼 수 있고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 해보시면 어떠냐라고 말씀을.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컨설팅 해주셨네요.
<laughs> 네.
<laughs> 재테크 컨설팅을.
그래서 이분은요, 실제로 코로나 전보다 소득이 더 늘어나신 거예요.
네. Oh my God.
그리고 예전에는 본인이 이게 트레이닝을 해드려야 소득이 창출이 됐었는데 지금은 본인이 여러 가지 자동화된 시스템뿐만 아니라 또 이번 기회에 약간의 시간이 더 생긴 거예요.
<laughs> 네. 와. 네. 네. 와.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을 우리가 꼭 마음에 담아둔다면 또 오픈 마인드로 좀 긍정의 시각을 갖게 된다면 그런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와, 너무 좋죠. 이 위기를 위기로 볼 것이냐 아니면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question mark를 찍었을 때 나에게 기회가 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내가 플러스를 바라볼 것인가 마이너스를 바라볼 것인가의 선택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찐이시죠, 찐.
그렇네요.
<laughs> 찐 조언을 해주셔서 트레이너조차도 집을 마련하게 하시는.
네. <laughs> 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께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laughs>